판젠동, 그다음 중국에, 그다음 마롱. 이제 그냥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제가 일단 보세요. 여기서 판젠동 선수가 만약에 백드라이브로 백핸드 전진을 한다 그러면 보세요. 이 상태에서 일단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 그렇죠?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마롱이다. 마롱 선수가 백드라이브를 건다. 자, 이렇게 하다가 이런 느낌이고. 어, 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고 싶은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판쟁동 같은 스타일은 내가 백핸드 전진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세요. 오, 이렇게 하다 보면 빗 맞아요. 어, 빗 맞아가지고 실수가 되게 많아요. 어, 근데 이제 뭐 판쟁동 선수니까 잘 하는 거고, 세계적인 선수고. 근데 이제 마롱 같은 선수는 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내가 여기서 손목 자체를 이렇게 하다가